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쟈쟈예요. 오늘은 섬찟한 단편 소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책은 엄마도 아시다시피 소설책이에요. 제가 겉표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에가 없어졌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학교 다닐 때 학교 도서관 저희 학과 사무실이 없어지면서 그쪽에서 갖고 가고 싶은 책 가져가라 그래서 받아온 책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겉표지가 없을 거예요. 우선 이거는 2013년도에 나온 책인데요. 이렇게 사인본도 있어요. 천운영 작가님의 소설집이고 단편소설인데 안에 함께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총 7편의 소설이 들어있고요. 하나하나 함께 보면서 제가 왜 섬찟하다고 했는지 함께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소설은 표지 제목이랑 똑같이 엄마도 아시다시피 라는 단편 소설인데요. 이 소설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어머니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과정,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요. 스포 없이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 감상평 위주로 알려드리는데요. 저는 이 소설을 봤을 때 마지막 장면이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죽음을 받아들이고 부모님의 죽음을 이해하기까지는 너무나 힘든 일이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이제 한 40대, 50대 된 남성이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고 남들, 이제 가족 앞에서 보여준다는 게 저는 좀 사실성이 떨어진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부담스럽고 불편한 장면이긴 했지만 솔직히 어쨌든 현실이 소설보다 더 막장이잖아요. 더 끔찍하고요. 그렇기에 이 소설을 읽으면서 불편한 지점은 있었지만 어쨌든 현실을 담은 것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장면을 보면서 아, 슬픔을 극복하고 받아들이는 거는 이런 지점도 필요하겠구나, 혹은 이런 행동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제 부모님이 죽고 나면 나의 겉모습에서 부모님을 닮은 모습을 찾게 되잖아요. 아, 눈은 아빠 닮았어, 입은 엄마 닮았어, 성격은 누굴 닮았어 하고서 이렇게 받아들이는 과정인데요. 이 남자 아들은 자신이 목이 쉬고 울고 나면은 목이 잠기거나 갈라지게 되는데 그 목소리가 엄마랑 닮았다고 생각을 해요. 엄마의 목소리를 계속 듣기 위해 자기의 목소리를 계속 혹사시켜요. 저는 그 부분이 가장 먹먹하더라고요. 엄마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자신의 목 그리고 자신의 건강을 망가뜨리는 일이 인상 깊기도 하고 어머니를 사랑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이 슬픔을 표출해낼 때 영화나 드라마 보면 엉엉 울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슬픔을 정확히 어떻게 표출해내야 될지 모르는 사람처럼 보여줬어요. 사람이 큰 슬픔에 잠기면 그걸 어찌 표현할지 모르니까 자신의 방법대로 해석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이 소설에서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 소설은 남은 교육. 나이 든 엄마와 나이 들어가는 딸의 동거인데요. 둘 다 남자에게 버림받는 얘기예요. 딸은 엄마를 닮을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기도 했어요. 아니면 함께 살기 때문에 닮을 수밖에 없을 수도 있고요. 진한 화장을 해서 주름을 가리는 엄마를 싫어했지만 정작 자기도 예뻐야 되고 그걸 닮아가는 모습에 환멸을 느끼기도 해요. 예뻐야 한다는 것, 주름을 가려야 한다는 것, 그리고 이제 남의 탓으로 돌리게 되는 것, 이 지점이 어쩌면 엄마를 닮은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슬펐던 건 사랑에 버림받고 나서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배운 적도 없고 내 감정 처리 방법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어쨌든 엄마는 그러한 경험이 있으니까 다시 찾아가서 엄마한테 그럼 이제 남은 건 뭘 가르쳐 줄 거냐고 하는데요. 이 소설은 나이 든 여성과 억압된 감정, 이제 점차 아름다움에서 멀어지는 과정을 보여주는데요. 아름다움에서 멀어진다고 감정이 단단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아름다움이 멀어졌다고 해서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닌데, 여기에서 비춰지는 거는 내가 아름답지 않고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소설이었어요. 세 번째, 젓가락 여자. 이 소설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었어요. 대학 때 만난 소설 쓰는 언니 양영은이라는 언니가 있고요. 이제 본인은 이제 대학도 졸업했고 독서 토론회 회장을 맡고 있는 화자예요. 결국에는 화해하지 못하는 게 이 소설의 기존 내용인데요. 이 둘의 기싸움인가? 이게 무슨 내용이지? 하면서 저는 읽어봤어요. 초반에는 화자가 그냥 유명한 작가를 알고 있다는 허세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건가 싶기도 했고요. 그리고 언니가 이제 소설로 성공을 하면서 이제 동경 그리고 질투심 같은 거를 느끼는 건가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이거에 대해서 반전이 나와요. 이 소설은 두 번은 읽어봐야 사실 이해가 가능한 소설이었어요. 처음에 읽으면은 동경심, 질투심인 줄 알았는데요. 동경심과 질투심이 아니라 배신감이었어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져서 되게 흥미로운 소설이었어요. 2인칭 시점이라 계속 언니한테 말을 걸듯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조금 더 집중해서 읽어야 되는 게 이 소설의 특징이었어요. 이 둘의 관계는 절대 풀어지지 않을 게 보였고요. 단 한 명이 계속 말을 전달하니까 한 명의 세세한 감정선이 잘 보이는 소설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네 번째, 유리입술. 박제 기술자인 화자는 내장을 빼내고 박제를 하는 기술을 가진 장인이고요. 이제 그 장인이 고래상어를 만드는데 집중한 과정을 보여줘요. 이 소설은 큰 특징이 과거와 현재가 너무 크게 드러나요. 보통은 과거로 들어가더라도 되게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잖아요. 단편소설 특징, 그리고 장편소설도요. 하지만 이거는 현재의 박제 기술자, 그리고 너무 생뚱맞은 초등학생 어린이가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 얘긴가 보다 하고 읽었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아, 이 초등학생이 이 박제 기술자고 이제 그 아이가 왜 박제 기술자가 되었는지 이해를 할 수 있게 돼요. 물론 작가가 원한 게 이 두 가지 시점, 이 시대를 따로따로 이해하게 만들기 위함이었다면 어쨌든 그 장치는 성공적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과거 시점에서 어린아이는 엄마가 대식가거든요. 동양인이고 말랐어. 근데 미국 대회에서 핫도그를 막 40개씩 먹어요. 그래서 기네스북을 찍고요. 아이는 엄마를 보면서 엄마가 워낙 잘 먹으니까 허기를 느끼지 못하는 아이가 돼요. 왜냐면 그렇게 잘 먹는 사람이 있으니까 자신은 그걸 바라보면서 배가 부르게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되게 그래서 재밌는 게 내장은 썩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내장을 빼내고 겉모습을 유지한 박제 기술자가 된다는 점이 저는 너무 새로웠어요. 어쩌면 되게 소름 돋는 부분이죠. 이 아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렇게 마르고 날씬한 엄마가 어떻게 핫도그를 이렇게 산처럼 쌓아두고 다 먹을 수 있을까? 이 생각을 가진 거잖아요. 위라는 게 계속 넓어지면서 핫도그가 이만큼 다 들어간다는 상상을 하고 결국에 자신의 호기심을 풀기 위해 이런 직업을 가졌다는 지점이 되게 새롭고 신선한 부분이었어요. 이 사람에게 내면이자 속마음은 텅 빈 것이라고 이해를 하는 것 같았어요. 그게 박제 기술자라는 거랑 되게 잘 의미가 맞았고요. 이 소설은 그래서 공허를 간직한 사람처럼 나타내 주더라고요. 아무리 무언가를 우겨 넣어도, 핫도그를 우겨 넣어도 결국에는 텅 빈 공간이라는 거죠. 이 위라는 거는 어쨌든 비어있다는 게 첫 번째인 가설이잖아요. 그거를 넣는다는 거는 행위의 일부고 정상적인 건 비어있는 형체죠. 그리고 죽음에 다다르면 어쨌든 뭐 염을 한다고 하죠. 비워내는 게 필요하고 그렇게 죽게 되니까 이 소설은 위도 비어있는 게 기본이고 죽음에 다가와도 죽고 나서도 비어있는 게 기본이라는 지점도 보여주고자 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23개의 눈동자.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 왜 세 개지? 했거든요. 눈은 짝수로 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홀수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우아하다 싶었는데 그거는 이 소설 속에서 풀릴 수 있고요. 이 소설의 한 줄로 요약하자면 정자수가 유난히 낮은 남자는 자존감이 되게 낮아요. 그리고 이제 개아빠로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싫증을 느끼는 얘기예요. 동네 산에 올라가서 남자는 아주머니한테 자신의 신세한탄을 하는 구조인데요. 이 소설집의 특징인 부분을 가장 잘 드러냈어요. 전하듯이 말하듯이 얘기를 이어가는 거예요. 남성성이 적은 남자의 발악처럼 보이기도 했고요. 이것도 사랑의 결핍이라고 느껴지기도 했어요. 왜냐면 그렇게 아줌마를 찾아가서 이 얘기를 전한다는 것 자체가 결핍이 이뤄낸 행동으로 보여졌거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감은 눈, 뜬 눈 이런 소설인데요. 엄마가 존재는 하지만 엄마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음에도 이 자매들은 살아가는다는 걸 보여주는 소설이었어요. 굉장히 그로테스크했어요. 남자를 붙잡아 두지 않은 죄, 남자란 아버지겠죠? 그 죄를 아이는 계속 받아야만 했어요. 되게 오묘하죠. 아버지를 붙잡아야 되는 게 그 어린 아이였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요. 결국에는 이 소설은 잘못된 사랑의 발현을 보여줘요. 왜냐면 아빠를 붙잡지 않았던 죄, 그리고 그거를 계속 사랑이라고 믿었던 아이잖아요. 사랑받지 못했던 아이들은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지도 모르는 거예요. 엄마가 아이들에게 사랑을 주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아이들은 엄마가 날 사랑한다고 믿게 되잖아요. 물론 무섭게는 해도 이게 사랑인가? 하고서 어린 아이들한테는 세상의 전부가 가족이고 엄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믿어버리게 되는 거죠. 아이가 동생을 되게 아껴주는데 그걸 스스로 사랑이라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동정심이라고 스스로를 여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의 사랑은 결국에 발현하는 게 기괴하고 잔혹하게 끝맺음을 하게 됐어요. 여기에서는 2인칭 시점인데 내 안에 감춰져 있는 아니면 숨어있는 짐승이라는 이 발현을 하게 되는데 이 짐승의 발현이 엄마에게 사랑받기 위한 행동이었다는 점이 되게 슬픈 지점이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일곱 번째 소설이 내 가혹하고 슬픈 아이들. 이 소설인데요. 이거는 앞선 내용과 연작 소설처럼 되게 느껴지는 내용이에요. 그런 잔혹하고 끔찍한 일이 일어나서 이제 형사가 이 시점으로 쓴 얘긴데요. 외부적으로는 너무나 사랑과 애정이 넘치는 사람이 있지만 실제로 가정에서는 단 하나의 사랑도 없는 사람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어쩌면 엄마라는 단어 그리고 가족이라는 단어는 희생이 당연하게 여겨지는데 이 소설에서는 희생이라는 면을 단 한 개도 보여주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새롭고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죽음과 분노를 그려내는 것도 형사고요. 형사 파트너도 그렇게 죽음과 분노를 그려내게 되는 소설이었어요. 이 소설 자체는 죽음과 분노가 하나의 키워드였어요. 이렇게 총 7가지 소설을 함께 봤는데요. 사실 이렇게 제가 스포 없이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섬찟하다는 느낌이 안 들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소설책을 읽고서 보게 되면 기묘하다는 느낌보다는 기괴하다는 느낌이 저에겐 더 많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마지막 두 편을 연달아서 읽으면 되게 스산해요. 연약한 무언가의 죽임을 당해도 그거에 이상하지 않은 소설이거든요. 소설집 전체적으로 볼 수 있던 키워드는 결핍, 어머니, 여성 이 세 가지 키워드였는데요. 결핍은 소설마다 보이기도 했고요. 어머니는 이제 첫 번째 소설에서도 나왔고, 여성은 사랑의 결핍은 어쨌든 최악의 상황을 가져온다는 것. 어머니란 해석이 되게 새롭고 잔혹성을 보여주는 것도 좋았고요. 희생과 아가페라는 거를 아예 탈피시키고 깨부순 내용이라는 게 저는 가장 인상 깊었어요. 마지막으로 여성 키워드는 여성이란 존재도 되게 다양하게 표현해줬어요. 되게 예전에 소설을 읽어보면 그냥 어머니라는 점, 그리고 조신한 점, 아이한테 헌신하는 점, 이런 부분만 보여주는 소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천운영의 엄마도 아시다시피 라는 소설은 여성의 다양성을 보여줬어요. 신기하게도 이게 2013년도 작품이라서 무려 9년 전인데도 신선하고 새로운 느낌을 주었고요. 여러분들이 읽기에 섬찟한 감동을 원한다면 한 번쯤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